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그라나도 에스파다 M이라는 게임을 제가 리뷰하러 들어왔는데, 제가 이 게임을 들어온 이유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 악플이 거의 없어요. 근데 그라나도 에스파다 M이라는 게임이 나오기 전에 리뷰를 하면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악플이 달렸다는 거예요. 추억적인 게임을 가져와서 냉정하게 리니지유 게임과 비슷한 것 같다라고 제가 평가를 했었는데, 예상하지 않은 악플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서 야, 이거 게임사에서 나한테 자객 보낸 게 아니냐 이런 느낌도 솔직히 제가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으로 리뷰하는 사람이니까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저는 PC 그라나도 에스파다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리뷰라는 거는요, 안 해본 사람들의 어떤 눈으로 비춰질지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어떤 시스템인지 알고 있었겠지만 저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2024년도에 이 게임을 바라보는, 그리고 이 게임을 해보지 않았던 그런 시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악플이 많았기 때문에 저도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왜 악플을 나한테 달지? 오랜만에 받은 악플이기 때문에 제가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이 게임의 시스템이 영웅을 3개를 선택해서 편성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지금 막 3개씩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각각의 3개의 캐릭터를 고정시킬 수도 있고 움직일 수도 있고, 그 3개의 캐릭터의 스킬을 올리고 레벨을 올리고 스킬 레벨을 올리고 캐릭터 레벨도 올리고 투력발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리니지 게임들이 음악들이 좀 다크해요. 다크한 거에 비해서 음악들이 좀 활기차 보이는 거는 괜찮았어요. 그런 부분은 괜찮았고, 그 다음에 처음에 하나로 시작하는 그런 리니지 게임에서 캐릭터를 좀 세 개로 해야 되니까 조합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분리도 시킬 수 있는 것들이 좀 시작점은 기존 리니지 게임하고 뭔가 다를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걸 열다 보니까 솔직히 리니지 게임의 진짜 게임은 상점 보면 끝나거든요. 캐시 샵 보면 끝나요. 그래서 처음에 영입을 딱 들어가 봤더니 얘네들이 퀘스트만 하면 캐릭터를 다 주는구나. 캐릭터가 뽑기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스카우터라는 걸 별도로 만들어 놨고, 이 스카우터를 하나 확정으로 뽑는데 33,000원입니다. 도감 같은 경우도 여러 개 만들어 놨거든요. 영웅도감, 도감을 올리면 스탯이 올라가요. 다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스탯이 올라가니까. 아이템 도감 리니지처럼 다 있어요. 이런 것들이 거래소를 돌리는 역할을 하겠죠. 펫 도감도 다 있습니다. 펫의 능력치가 거의 2배씩 차이 나거든요. 경험치 차이랑 물약 소지 개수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결국 경험치 빨리 치고 나갈 거고 물량 많이 들 거고 사냥 오래 할 거면 뽑아라 이 말이거든요. 이게 지금 린라이크가 쇠퇴하는 원인. 예전에는 뭣도 모르고 뽑으면 좋아하고 뽑았는데 요즘 유저들은 그렇게 돈을 쓰지 않아요. 여기 많이 싫어하고, 등급별 전설까지 있는 게 보이고요. 몬스터 도감이라고 해서 유튜브 제가 첫 데뷔해서 했던 게임이 리니지2 레볼루션인데 이런 시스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시스템도 아니에요. 그 몬스터를 얼마만큼 잡으면 얼마만큼의 능력치를 주겠다. 뭐 자동 사냥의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한테 좋은 시스템일 수도 있고요. 이런 구닥다리 시스템 아직도 가져와서 저기다 계속 박아놓게 만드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몬스터를 잡으면서 레벨을 올리면서 이런 능력치를 가져가라 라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굉장히 올드한 시스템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저런 시스템이 달려 있었다. 그 다음에 펫 받고요. 그 다음에 이 특성이란 것도 있는데 이 특성을 뽑는 포인트예요. 근데 더 이 특성의 스탯을 지금 돈으로 사는지 안 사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상점으로 유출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특성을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게임 같고요. 영웅들 보면은 장비도 제각각 다 끼워야 돼요. 네, 제각각 끼워야 되고 스킬도 다 해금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스킬 북을 줬는데 나중에는 뭔가 열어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이걸 레벨업을 올리고 캐릭터를 진급시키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죠. 이 영웅 레벨업을 하는데 레벨업한테 카드가 필요해요. 근데 제일 MMORPG에서 넣으면 안 되는 거, 돈 주고서 경험치 사는 거, 이런 거 절대 넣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선 이걸 팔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리니지 라이크 게임을 엄청나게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라나도 에스파다가 나왔을 때는 신선한 컨텐츠일지도 모르겠지만 에스파다를 해보지 않은 저의 눈에서 리니지 게임과 비교해봤을 때 다른 점이 없어요. 그냥 캐릭터 3개 운영한다, 그 정도밖에 특이점을 찾지 못했고요. 그 다음에 이 패키지인데 최근에 나온 리니지 라이크 롬 아직 오픈 안 했죠. 거기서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월간, 주간 이런 step up 단계별 패키지를 지향하겠다. 이 말은 과금력을 줄이겠다는 걸 지금 게임사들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리니지유의 게임의 핵심은 과금이거든요. 보면 오픈 스카우터 패키지가 영웅 신뢰 스카우터 즉시 공유하는 게 45개 33,000원. 좋은 동료를 뽑으려면 33,000원을 주고 뽑아라, 이 말인 거고요. 오픈 소환 패키지에서도 지금 날개 펫 다 파는 거 보이죠? 요거 보셔야 됩니다. 전투교범 뭐겠어요? 스킬 올리는 겁니다. <coughs> 경험치 가드 지원 상자 뭐겠어요? 경험치 올리는 겁니다. 비스 지원 상자 뭐겠어요? 골드 올리는 겁니다. 이거 뭐겠어요? 던전 입장권입니다. 다 팔아요. 그냥 린라이크에서 기존에 팔고 있던 것들을 다 팔고 있다는 거예요. 스킬 레벨업, 경험치, <coughs> 골드, 모래시계. 여기서 이미 끝났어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할지 말지 이거 보고 있는데 끝난다는 거예요. <coughs> 그 다음에 스타터 패키지에서 장비를 팔아먹고 있죠. 7검, 6검 장신구들을 팔아먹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도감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도 안 해봤어요. 왜? <laughs> 들어갈 것 같아서요. 그 다음에 실속팩 패키지가 49,000원. 월간 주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들을 팔고 있는데 아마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 되면서 점점 점점 과금 패키지가 붙고 붙고 붙고, 그라나도 에스파다 안 해보신 분들이 또 저한테 얘기할 거예요. 저 새끼 게임도 안 해보고 이런 게임 너보다 한 3만 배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 말씀하시는 님들보다 훨씬 많이 한 것 같아서 지금 이 게임을 제가 플레이하면서 이거 딱 열자마자, 이 전까지는 제가 굉장히 흥롭게 게임을 플레이했거든요. 근데 이거 딱 열자마자 아 씨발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아, 이걸 존나게 또 내가 리니지 게임 까듯이 디스를 해야 되나, 아니면 자본주의 제처럼 어느 정도 쉴드 쳐야 되나 그런 생각했는데, 리뷰는 굉장히 냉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제가 돈을 받으면 차라리 리뷰 영상 안 만듭니다. 근데 이걸 봤을 때 이 상점을 보시고 하실 분들 하세요. 저는 어느 똥게임을 갖다 줘도 다 재밌게 할 자신이 있어요. 그러면 한빛소프트에서 뭐 필요하다면 연락하세요. 근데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2의 평점은 항상 똑같죠. 리니지 like, 변함이 없는 리니지 like에는 1점 이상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제2의 평점은 1점입니다.